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청소년 지도사 자격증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려볼 수 있도록 할 텐데요. 이 청소년 지도사 자격증 발급 시기, 그 다음에 그 시험 면제 조건에 대해서 그 질문 주신 부분에 대해서 정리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뭐 세 번 면접 떨어지면 필기 시험도 다시 보나요? 라고 이렇게 질문 주실 수 있는데, 자세한 거는 이 메인 영상을 통해서 어, 한번 꼭 플레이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메인 영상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질문 내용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. 이 청소년 지도사 자격증을 따려고 하는데 이 사 년제라서 시험을 안 보고 이 면접만 보면 취득할 수 있을까요? 사 년제 졸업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면접을 세 번 떨어지면 뭐 필기 시험부터 다시 봐야 된다라고 들었는데 정말 그런가요? 연수 후에 수료증이 나오는 건 아는데 어, 자격증은 또 언제 발급이 되는지도 함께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답변 한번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청소년 지도사 자격증 같은 경우는 현재 이 급과 그 삼 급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진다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은데요. 어떤 거를 이제 취득하시는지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날 수 있으세요. 일단 자격 요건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청소년 지도사 상급 같은 경우는 이 전문대학 졸업자 또는 졸업 예정자 또는 이와 같은 수준의 학력이 이상되는 사람으로서 상급 청소년 지도사 자격 검정에 대한 과목을 모두를 전공 과목으로 이수하신 분. 자, 이 급 같은 경우는 이제 사 년제 대학 졸업자 또는 졸업 예정자 또는 이와 같은 수준의 이상의 학력으로 있는 사람으로서 이 급 청소년 지도사 자격 검정에 필요한 과목을 모두 전공 과목으로 이수하신 분. 이렇게 해서 어, 자격 요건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데요. 자, 일단은 대학을 졸업하신 분, 뭐 대학 졸업 예정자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, 그 청소년 지도사 자격 검정에 필요한 교과목을 이수하신 게 아니라고 하실 경우에는 어, 관련 교과목을 먼저 이수를 해 주셔야지 이 필기시험 면제를 받아볼 수 있으십니다. 자, 일단 이 필기시험 면제를 위해서는 자, 이 급 과정 같은 경우에는 여덟 과목을 이수해 주시면 되고요. 상급 같은 경우는 한 과목이 제외된 이제 일곱 과목을 어, 이수를 해 주시면 되십니다. 즉, 한 학기 과정으로 해서 모두 다 마무리를 지을 수 있다라는 점. 한 학기 과정 총 십오 주고요. 이 십오 주 수업을 들으시면은 이 청소년 지도사 이 필기시험 이제 면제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뭐 면접을 다시 봐야 된다는 데에 대해서는 면접 계속 보실 수 있습니다. 계속 보실 수 있어요. 즉, 뭐 올해 시험에서 필기시험 면제를 받았는데 뭐 이제 면접을 봤는데 탈락했다. 그럼 계속 면접을 보시면 됩니다. 자, 면접 시험 평가 항목에 대해서 좀 정리해 봤고요. 다섯 가지인데요.
첫 번째는 이 청소년 지도사로서의 가치관 및 정신 자세, 두 번째는 예의 및 품행 및 성실성, 세 번째 의사 발표의 정확성 및 논리성, 네 번째는 청소년에 관한 전문 지식과 그 응용 능력, 다섯 번째로는 이 창의력, 의지력과 지도력. 이 다섯 가지 부분에 각 삼 점 만점에 그 십 점 이상을 받아야 하고요. 어느 하나 영역이라도 심사위원 두 명 이상이 일 점을 평가하면 이제 불합격이 되게 되는 시스템입니다. 자, 자격증 같은 경우는 올해 이제 뭐 예를 들어 이십구 회차를 말씀을 드리면은 이십구 회차 일정에서, 어, 사월 달 이후에, 어, 자격증 발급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. 여기 나와져 있죠. 그래서 그 부분 한번 참고해서, 어, 자격증 언제 나온지에 대한 것도, 어, 그 홈페이지 통해서 내가 몇 회차의 시험을 봤는지에 대한 부분 보시면은 자격증 교부 절차에 대한 거를 참고하시면 나와져 있으니까 그 부분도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그 청소년 지도사 이 자격증 발급 시, 시기 그리고, 어, 시험 면제에 관련된 질문에 대해서 좀 답변을 드려보게 됐습니다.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. 자, 이 청소년 지도사 그 필기 면제를 위해서 과목 이제 이수를 하셔야 된다. 그러신 분들은 이제 하단에 전문 상담을 통해서 카카오톡 온라인 상담 창구를 통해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하게 답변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다음 영상 제작에도 큰 힘이 되니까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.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